이슬비묵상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풀려난 사탄의 군대라는 말씀으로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다섯째 나팔이 울리자 사탄이 아비소스에서 메뚜기 떼를 소-, 소환합니다. 메뚜기 떼는 사자의 이빨과 전갈의 꼬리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탄과 땅에 있는 그들의 추종자들은 하나님의 심판 도구에 불과합니다. 힘과 부를 가진 이 땅의 지배자들이 세상을 호령하는 듯 보이지만 그들의 시간과 힘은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 안에 있습니다. 의인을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하지 말고 주님이 그들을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잠잠히 지켜봅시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메뚜기 떼는 무장한 말처럼 위엄이 있으며 금면류관을 쓰고 긴 머리를 휘날리는 여인처럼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자의 이빨과 전갈의 꼬리를 숨기고 있다가 사람들을 죽이지도 못할 고통에 빠뜨립니다. 지금 이 땅을 휩쓸고 다니며 사람을 미혹하는 메뚜기 떼 같은 존재가 무엇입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세상을 고통에 빠뜨리는 사탄의 미혹과 공격을 잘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